진보는 보수를 병리적인 현상으로 보고 있다? 이 이야기를 하려면 조금은 과거로 돌아가야 합니다. 천구백오십 년대 권위주의적 성격이라는 책이 출간됩니다. 저자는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대표 인물 중 하나 테오도어 아도르노입니다. 이 책이 주목받는 이유는 권위주의를 단순한 정치 태도가 아니라 성격의 문제로 본 것 때문입니다. 이건 당시에 굉장히 신선한 시선이었죠. 이전에는 성격과 정치 성향을 별개로 생각했으니까요. 하지만 전쟁이 끝나면서 질문은 보수를 규명하는 쪽만 남게 됩니다. 그 질문들은 계속 연구로 이어졌고 시간이 흘러 천구백팔십 년대 신자유주의가 물결치던 시기, 보수가 득세한 시기에 맞춰 보수를 규명하려는 게 더 강해졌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도 보수적 심리, 보수적인 성향만을 분석하고 규명하려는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비판하는 사람들은 말합니다. 학계가 진보적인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. 진보를 기준으로 삼고 보수는 병리적인 예외처럼 다룬다. 와 같은 말이죠. 아이러니하게도 최근 연구에 따르면 보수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일수록 학계로 진출하려는 비율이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. 실제로 과학자들의 정치 성향은 거의 진보적인 비율이 높다고 하죠. 결국 학계는 진보적인 사람들로 점점 더 채워지고 이는 다시 진보적 시각이 보편성인 양 작동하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. 물론 최근엔 이 균형을 바로잡으려는 움직임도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 그 목소리는 미미합니다.